네, 필리핀 세부 CIA 어학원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쿨 투어 도와주실 에디 매니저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오, 여기 막 수영장도 있고 완전 리조트형이죠. CIA 전체 정원은 몇 명 정도 될까요?
지금 현재 530명 정도 있습니다.
국적 비율도 너무 다양하게 많이 있죠.
네, 맞습니다. 한 10개 국가 정도 지금 있거든요.
한국이 제일 많나요?
일본이 제일 많습니다. 일본.
네. 지금, 오, 저는 이렇게 막 과자 자판기 있는 학원은 처음 봐요. 네.
여기는 지금 코인 세탁기 지금 저희가 들여와가지고.
이거 유료로 학생들이 알아서 진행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100페소?
100페소씩 넣으시면 토큰이 5개가 나와요.
네.
그러면 그 토큰을 넣어가지고 하는 형식으로 하는 거라서 학생들 모르시면 여기 직원이 항상 상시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 중이에요. 그래서 네, 도와주십니다. 근데
아, 그럼 세탁실도 있고 그냥 개별적으로 하고 싶으면 코인 세탁방을 이용해도 상관이 없는 거고.
맞습니다.
네네.
자, 여기가 저희 교무실이에요.
교무실. 네.
학생들 네, 모든 수업 관련돼서 concern 있으면 여기로 오셔가지고 처리가 가능합니다.
아, 수업 변경 같은 거 여기서 신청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한번 뭐 들어가서 볼까요? 수업 변경 요일은 어떻게 되나요?
수업 변경은 신입생 같은 경우에 수요일부터 하실 수 있고, 네, 목요일은 그 전주 100% 출석률을 가진 학생들만 가능하고, 금요일만 이제 모든 학생들이 전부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쇼룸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네. 기숙사는 1인실, 2인실, 3인실, 4인실 이렇게 있나요?
스위트룸도 있고 저희가 프리미엄 1인실, 싱글 1인실, 2인실, 3인실, 4인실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외부 기숙사도 있을까요?
외부 기숙사 지금 네, 아직 조금 준비 중이라서 학생들 약 17명 정도 더 수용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러면 학원 본원에서 외부 기숙사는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요?
걸어서 15초입니다.
층별로 남자랑 여자가 구분이 되어지는 건가요?
저희가 층별로는 구별을 해놓지 않고요. 검토 중이긴 한데 저희가 지금은 현재 다 섞여 있습니다. 네, 여기 3인실입니다.
아, 카드키라서 카드키를 꼽아야지 불이 들어오는군요.
맞습니다.
여기는 그냥 일반 3인실인가요?
네, 일반 3인실입니다.
에어컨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LG 거예요.
발코니도 있는데 혹시 모든 방에 다 발코니가 있는 건가요?
네, 모든 방에 있습니다.
손빨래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건조대도 있고요. 방에서 와이파이 사용 당연히 가능하겠죠?
당연합니다.
방 청소는 어떻게 신청할 수 있나요?
방 청소는 요일에 따라 가지고 일주일에 2번 진행됩니다. 프리미엄이랑 스위트는 일주일에 3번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빨래는 아까 코인 세탁방이나 아니면 학원에 있는 또 세탁실도 따로 있는 거죠?
9층으로 가시면 네, 세탁소가 있어요. 횟수 제한 없이 맡기실 수 있는데 이제 바구니에 이제 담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바구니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학생들이 그 빨래를 맡기러 가시면 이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무슨 빨래가 들어갔는지 확인한 후에 이제 맡기실 수 있어요.
옷장 안에 이렇게 미니 금고 같이 되어 있고, 오, 여기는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게 모든 방이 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구조인가요?
3인실이랑 4인실만 그렇습니다.
헉, 이거는 기존에 계시던 분이 <laughs> 달고 가신 거겠죠?
맞습니다. 네, 아직 제거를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드라이기는 항상 모든 방에 다 있는 걸로.
네.
네. 그래도 필리핀 수질이 한국에 비해서 좋지 않은 거지 그래도 아예 막 그렇게 못 씻고 할 정도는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저는 그냥 씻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필터 챙겨 오셔도 좋지만 굳이 안 챙겨 오셔도 되고, 혹시나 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필통 쇼핑몰에서 샤워기 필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3인실이었고요.
스위트룸입니다.
그러면은 최대 2인까지 지낼 수 있을까요?
최대 3인까지 보통 이제 2인이 가장 좋죠. 부부가 많이 옵니다. 스위트룸.
스위트룸은 확 달라요. 막 이렇게 티 테이블도 있고, 그리고 와, 텔레비전도 있어요. 스마트 TV 이런 건가요?
맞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다 됩니다.
그러고 이렇게 취소할 수 있도록 인덕션이랑 전자레인지, 전기 포트. 여기 있는 거는 스위트룸에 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들이죠.
네, 기본 세팅이에요, 이게.
냉장고도 아까 3인실에 비해 아주 큽니다. 아까 3인실 한 요 정도 <laughs> 되는 냉장고였는데, 네. 그래서 옷장은 보시다시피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같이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렇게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수압도 잘 나오죠. 네, 이렇게 드라이기도 있고요. 여기 이 방이라면은 한 달 살기가 아니라 1년 살기를 해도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슬리퍼도 처음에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시는 건가요?
아, 무조건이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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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호텔이에요?
아, 여기 호텔이죠. 많은 분들이 착각하셔가지고 공부 열심히 안 하시려고 하는데 저는 무조건 시킵니다, 공부.
네. 너무 멋있다. 이렇게 가운도 있고. 네. 괜히 프리미엄이 아니네요. 네. <laughs> 정확한 명칭은 스위트룸.
스위트룸입니다. 네.
네.
자, 이제 저희가 방 탐험이 끝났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스위트룸이랑 3인실을 봤는데 4인실도 있잖아요.
네. 네.
4인실은 2층 침대인가요?
4인실은 싱글 베드입니다. 네, 싱글 베드가 4개가 따라락 놓여 있어요.
싱글 베드 4개.
그리고 구조는 3인실이랑 똑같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9층 가셔서 세탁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확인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9층으로 왔고요. 여기 빨래방이에요.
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바구니 있죠. 그 바구니를 들고 가서 여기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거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한 후에 여러분들 이제 학생들 각자 옷 몇 가지가 들어갔는지 확인한 후에 나중에 받으실 때 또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하고 본인이 직접 확인하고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무료이고 횟수 제한 없이 정해져 있는 스케줄에 맞춰서 맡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런데 왜 학생분들이 코인 세탁기를 사용하시는 걸까요?
코인 세탁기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개인 빨래 같은 거는 개인적으로 좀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젖은 빨래나 뭐 그런 거는 개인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보통 코인 세탁기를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이거는 언제 맡기면 좀 맡길 때 보통 찾아왔는데 3일에서 4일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코인 세탁기는 본인이 바로 그날에 맡기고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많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다음으로 이동할 곳은 4층으로 이동해서 일단 도서관이랑 저희 그 헬스장 한번 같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층이고요.
자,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여기 기숙사 동이거든요. 여기가 기숙사 층인데 여기서 4층이랑 2층만 하늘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학생들이 강의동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자, CIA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경이고요.
네.
네, 도서관 한번 같이 가겠습니다.
네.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할게요.
네.
이거는 따로 예약을 해야지 쓸 수 있나요?
이건 학생들이 이제 2명 이상 있으실 때 그룹으로 이제 하는 거라서 그룹으로 했을 때 그냥 와서 쓰실 수 있어요.
여기서는 교재를 구매하는 건가요?
여기는 졸업생들이 교재를 놓고 가거든요. 놓고 가시는 교재는 다른 학생들이 여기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도서관은 24시간 오픈인가요?
아닙니다. 저희는 11시 갖고 있어요.
네, 헬스장으로 왔습니다.
네, 저희 헬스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아요. 저도 맨날 여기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개인 신발을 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 신발이랑 바깥 신발이랑 따로 있어가지고 교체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냥 들어가시면 혼나요. 러닝머신 하시면서 이제 바깥의 전경을 볼 수 있는.
혹시 뭐 PT나 트레이너 선생님이 따로 계실까요?
따로 계시진 않지만 이제 학생들 중에 운동을 하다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끼리 서로 이제 봐주고 자세 봐주고 그럽니다.
이거 막 그거죠, 이거 이렇게 rowing?
네, 맞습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뭐 3대 운동 하시는 때 데드리프트를 이렇게 할 수 있는 power rack도 있어가지고.
근데 헬스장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헬스장은 10시에 닫습니다. 10시. 네.
네. 헬스장 바로 옆에는 이렇게 액티비티 존.
네. 이거 한국에서 많이 보던 거 있지 않나요, 이거?
이거 돌돌이 뭐 이거 뭐죠?
이거 허리에 매가지고 이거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막 약간 사우나 같은 데 가면 있는 거.
예, 어머니들 많이 좋아하십니다.
<laughs>
이거 하시면. 어휴, 네.
네, 여기 뭐 당구 포켓볼도 칠 수 있고, 뭐 탁구대도 있고 에어하키도 있고요. 또 여기 CIA의 또 자랑이죠. 인생 네컷.
그렇습니다.
인생 네컷이 있는 학원은 처음 봅니다.
그래서 졸업할 때 학생들 많이 찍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자랑하실 거 있죠, 여기서?
아, 제가 이것도 제가 담당해가지고 노래방 기계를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이번에. 지금 아파트 요즘 유행하죠? 신곡 업데이트 다 해놨습니다, 지금.
이거 학생분들은 1시간 무료였던 것 같은데, 그럼 1시간 이상 사용하고 싶으면 어떡하나요?
맞습니다. 그 뒤에 사람들이 없으면 더 사용 가능한데, 뒤에 학생들이 근데 쓰고 싶어하는 학생 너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팀별로 해가지고 1시간 이제 맥시멈으로 1시간으로 정해놓고 있어요.
네. 이렇게 뭐 다양하게 있으면 사실 학원 밖으로 외출을 안 하셔도 학원 안에서 다 모든 게 해결이 되니까.
저희는 이제 요가룸으로 갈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학생들 벌점 받고 그런 걸 다 여기서 표기를 하는 거예요. 학생들이 벌점이 있거나 그러면 벌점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으면 주말 외출 금지 페널티가 걸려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학생들은 엄청나게 힘든 거죠. 왜냐면 주말에 친구들 다 나가는데 본인만 못 나가게 되니까.
벌점이 쌓이는 기준은 뭔가요?
벌점은 이제 시험을 안 봤을 때거나 아니면 이제 무단으로 외출, 그리고 현금을 얻었을 때.
지각했어.
예.
테스트 그 일정도 있는데
테스트는 데일리 테스트 매일매일 봐요.
데일리 테스트는 뭔가요? 단어 시험?
단어 시험이랑 문법이랑 그런 거를 다 보는데 이제 ESL이랑 IELTS 이렇게 스페셜 코스도 있죠. 다 달라가지고 각자 맡은 그 코스대로 시험을 봅니다. 매일매일 진행해요.
모든 학생이 다?
모든 학생이. 네, 안 보면 그날 외출 금지가 걸려버려요. 네, 저희 세미스파르타입니다. 이거 잊으시면 안 되는데 학생들이 시설 보고 깜빡하세요, 자꾸. 매일 시험 안 보시면 당일에 다 외출을 못 나간다는 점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네, 우리 매니저님이 굉장히 strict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저 이제 strict합니다.
자, 지금 4층에서 5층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까 기숙사 건물에서 지금 학사동, 강의동 건물로 이동을 한 거고요.
자, 여기가 요가랑 필라테스 룸인데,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불 켜드리겠습니다.
와, 필라테스 기구 있는 학원도 또 제가 처음 봅니다. 여기 필라테스나 요가 강사님이 오시는 건가요?
네, 강사님 맨날 옵니다.
맨날?
매주 2번 옵니다. 네. 화요일이랑 목요일에 오시는데 그때 하필이면 줌바가 또 겹치네요. 이 시간대 화요일, 목요일 7시 반부터 8시 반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만약에 학생들이 줌바를 하신다 하면 필라테스는 못 듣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그러면은 이거를 신청하고 따로 추가 요금이 있는 건가요?
추가 요금 있습니다. 4층 가가지고 그 헬스장 리셉션에다가 돈을 내셔야 돼요.
8회.
8회 하실 경우에는 450페소, 그리고 8회 미만으로 신청하실 때는 400페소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자, 이제 한층 더 올라가서 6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오픈했습니다. Auditorium, 네, 강당이 생겼거든요.
여기에서는 어떤 행사를 주로 진행하시나요?
저희가 모든 여기서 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 1월 1일부터 진행되는 옵션 클래스 중에는 무비를 보고 그런 하는 클래스가 있어요. 그 수업도 여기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특히 비즈니스 클래스, 마지막에 졸업하실 때 파이널 프레젠테이션 무조건 하셔야 되거든요. 그때도 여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이제 학생들 많으면 오리엔테이션 여기서 진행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네, 오늘 지금 좀 약간 비가 올 것처럼 바람이 많이 부는데 저희 보이시죠? 지금 저 멀리 농구장도 있습니다. 저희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대하며.
자, 저희가 이제 아랍 친구들 기도하는 방인데,
이게 무슨 모양인가 했더니
기도방인데 이거는 저희는 제가 출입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아랍 친구들의 이 신성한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갈 수가 없습니다.
아, 왜요? 신성한 공간이라 제가 이렇게 찍어도 되나요?
찍는 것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해보지만, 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요? <laughs>
여기가 코스튬 룸이에요. 여기가 이제 저희 학생들 다양한 국가에서 왔잖아요.
네.
그래서 졸업하실 때나 이제 International Day, National Day 때 저희가 이 코스튬을 대여해 드려가지고 학생들이 이걸 입고 전통 의상 입고 사진 찍으실 수 있어요. 졸업하실 때도 이렇게 각자 다른 나라의 옷을 입어볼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해드리는 거죠. 네, 이렇게 저도 이제 가끔 내셔널 데이 때 이런 거 이렇게 입습니다.
오. 학생들이 즐길 수 있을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렇죠. 한번 입어보실래요?
저는 왕으로 주세요.
탈의실도 있습니다, 여기.
탈의실도 한번. 네, 그냥 무난하게 커튼도 되어 있고. 아, 이거 대여 신청 같은 거 따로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신청 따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폼이 있어가지고 폼 작성하시고 이제 소정의 금액 조금 이제 내시고 저희가 대여를 해드리고 있어요.
강의실 한번 가보셔야죠.
<laughs> 자, 지금은 2층.
네. 네. 2층은 이제 English only policy입니다.
아, 네. 영어로만 사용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룹 수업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여기에 무조건 목걸이를, 아이디를 걸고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checker들이 지나가면서 이거 봤을 때 학생들이 없다? 어? 목걸이만 걸어놓고 이 친구 나가서 놀고 있네? 하시면 바로 absent 처리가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목걸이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강의실은 2층에만 있나요?
자, 아닙니다. 1층, 2층, 3층에 다 있습니다. 근데 구조가 다 비슷해서 여기가 이제 소 강의실, 중 강의실 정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룹은 소그룹, 대그룹 이렇게 나뉘어져 있을까요?
소, 중, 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 몇 명씩 정원으로 진행을 하시나요?
정원, 이제 소그룹 같은 경우는 맥시멈 6명, 중그룹 같은 경우는 맥시멈 한 12명, 대그룹은 18명, 20명 이런 식으로.
그 CIA 어학원은 원어민 선생님이 계신가요?
두 분 정도 계시는데 한 분은 캐나다에서 오셨고 한 분은 이제 미국에서 오셨습니다. 대그룹 수업을 진행하고 계셔가지고 예, 인기가 많습니다.
돈 주셨다. $300.
제가 일단 근데 이거 CRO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런 분실물 같은 경우에는 CRO 가시면 <laughs> 맡기시면 이제 찾아볼 수 있거든요. 이제 저희가 이거를 맡기면 분실물 찾아보실 수 있어요. CRO.
이거 안 살릴 거예요?
<laughs> 여기도 그룹 클래스입니다.
아, 네. GC는 그룹 클래스라는 얘기고요.
네. 자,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이제 중그룹입니다. 중그룹. 아깝게 소그룹이면 여기가 중그룹.
그래서 학생들이 다 수업을 듣고 있으니까 머리를 이렇게 걸고.
3층이랑 2층은 구조가 똑같거든요. 근데 2층은 이렇게 학생들이 추우면 아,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그 경치 보면서 수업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좋습니다.
네, 뭐 각종 안내사항들 이런 거 있고.
네.
혹시 학원에 이 셔틀버스도 하네요?
네, 저희 셔틀도 있습니다.
LG가든 이제 막판 뉴타운까지.
네, 맞습니다. 네, 돌아올 때도 그 앞에 기다리고 있으면 세븐일레븐 앞에서 누가 봐도 CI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거기서 기다리시면 똑같이 픽업해서 돌아옵니다.
아,
네, 맨투맨 강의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타임 수업은 몇 분씩 진행이 될까요?
월요일부터 목요일은 45분, 근데 금요일은 40분 이렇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2층이랑 4층은 구름다리로 기숙사 건물이랑 학사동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자, 이제 간호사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아프실 수가 있죠. 아프실 때 이제 간호사실 가면 무료로 진단을 받으실 수 있어요. 지금 한번 양해를 구하고.
네.
이렇게 좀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네. CIA 어학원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여기서 차 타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립니다.
한인 선생님이 하시는 곳.
맞습니다.
여기 간호사실은 몇 시까지?
간호사실은 자정까지 합니다.
늦게까지 하네요?
네. 오전 6시부터 24시 자정까지 하기 때문에
네. 식당도 한번 볼까요?
식당은 아직 지금 음식 준비가 안 됐는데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그래도 식당 전체를 봐야 되니까. 또 CIA 그 식사가 거의 호텔 뷔페처럼 나오는 걸로 유명하죠? <laughs> 네, 평일 주말에는 세끼가 제공이 될까요? 네, 다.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런치로 나옵니다. 아침보다는 이제 브런치 그리고 저녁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 나머지는 다 똑같이 진행되고 있어요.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카페예요.
여기서 가장 인기 많은 메뉴는 뭔가요?
여기서 저희 허니 브레드 잘 나갑니다. 여기 보시면 허니 브레드 있어가지고 honey butter toast 이렇게 있는데
피자 이런 것도 파네요.
피자 팝니다, 여기서.
밖에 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외출금지 당해도 될 것 같은데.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을 존중합니다. 모든 학생들이 원하시는 대로. 네.
자, 수영장은 이게 지금 크게 이쪽이랑 저쪽 나뉘어져 있는데 깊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네. 깊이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좋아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깊이는 보통 저 끝에는 저 여기까지 와요.
오, 깊네요.
네. 근데 그렇게 깊진 않아가지고.
한 4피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깊으면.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항상 안전 요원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기.
네.
그래서 이용하시는 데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저녁에 많이 학생들이 수영을 하기 때문에 저도 가끔 합니다. 미니마트로 가고 있고요. 미니마트에 웬만한 거 다 있어요.
네. 아니, 진짜 마트죠.
다 팔고 있어요. 네, 진짜 마트예요.
<laughs> 매점 수준이 아니라 정말로 마트예요.
외부에서 들어오시는 손님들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것저것 다 들여놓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약간 코스트코 형식으로 저희가 해놨어요. 여기 다 있거든요.
뭐 한국 라면 뭐 다 있고, 뭐 필리핀 라면도 있고요.
라면
네. 당연히 학원이니까 주류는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하고 있는데 여기 안에서도 드시면 안 돼요. 누누이 말씀드리죠.
그럼 사서 어디서 마셔요?
그 앞에 테라스처럼 있어요. 앉아서 드실 수 있는 곳이 공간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도 그럼 술, 담배를 다 판매를 하는군요.
네, 술, 담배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가지고 여기 밖에서?
네, 맞습니다. 그 앞에 바로 ATM 있어서 여기서 돈 뽑을 수 있으시고요.
아, 오. 그러네요.
네,
여기는 또 이제 캐시, 그러니까 현금으로만 결제가 가능한 거죠.
그렇습니다. 카드 안 되고 현금으로만 받기 때문에 학생들 이제 여기서 구매를 하시고 나가서 드시고 나서 쓰레기를 저기서 버리고 들어오셔야 돼요, 다시.
그러면은 이 외출 금지를 당했을 경우에 여기 매점에서 사서 여기 나가는 것도 안 되나요?
네. 당연히 안 되죠. 아예 그냥 밖으로 나가는 것 자체가 안 됩니다. 외출 금지는 여기 손가락 하나만 나가도 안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매니저님이 좀 약간 빡빡하시네.
<laughs> 아니, 전 좋은 학생들한테 잘해드립니다.
<laughs>
예. 한국 아이스크림도 팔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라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저희가 끓여 먹을 수가 있어요.
한강기계 라면도 있고, 혹시 뭐 조리해서 파는 떡볶이나 김밥이나,
네. 조리해서 파는 그거는 없습니다.
아, 웬만한 건 다 있어서.
한번 여기 생활용품도 다 여기 팔고요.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휴식, 아무나 다 선생님도 와서 휴식을 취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좀 만남의 광장 같은 느낌?
옆에 이건 뭐죠?
Chicken in the Sky입니다. <laughs> Chicken in the Sky 저희랑 제휴 맺은 업체인데요. 네, 학생들 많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시켜서 안에 가져가서 먹어도 됩니다.
치킨집인 거죠?
네.
<laughs>
그 크리스피 치킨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 치킨집도 있고, 마트도 있고, 술도 팔고, 저희 아이엘츠 센터,
IDP 센터. 아, 네.
<laughs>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슈퍼에서 2층으로 올라가면 아이엘츠 공인시험센터인 IDP 센터가 있습니다.
옆에는 지금 스케줄 된 약간 뭔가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겨 있습니다.
시험 보고 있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만 컴퓨터 base, paper base 둘 다 진행이 가능할까요?
네. 저희가 지금 둘 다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는 페이퍼 베이스입니다. 네, 컴퓨터 베이스는 지금 저희가 좀 수립 중에 있어요.
여기에도 테이블이 있고.
자, 이제 여기 보이는 게 농구장입니다. 줌바 말씀드렸죠?
네.
줌바 여기서 합니다.
비가 오면 어떡하나요?
줌바는 우천 시 취소될 수 있다는 점 OT 때 설명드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춤추는 거예요, 그냥. 저도 가끔 조인하는데 학생들이 저 보시면 네, 모른 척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어떻게 몰라요? 신입생 OT를 다 직접 하실 텐데.
네, 제발 모른 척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이게 막 농구공 같은 거는 뭐 학원에서 빌릴 수가 있나요?
네, CRO에서 얘기하면 빌릴 수 있습니다. 여기.
CRO는 무슨 약자예요?
Customer Relation Officer입니다.
음.
<laughs> 까먹을 뻔했는데, 네, 항상 CRO만 부르니까, 네, customer.
아, 이렇게 기습적으로 물어봤는데 알고 계시네요.
네, 당연히 알아야죠. <laughs> 자, 여기로 오시면 여기가 연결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다른 사이드의 수영장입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못 가지고 오는. 네.
아, 그러면 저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낮고,
얕습니다. 네, 여기가 제일 깊은 파트고 저쪽으로 갈수록 얕아가지고 물놀이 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야 될 곳이 남아있지 않나요?
오피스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오솔길로 한번 가실까요?
네.
저희가 이렇게 좀 신경을 썼는데 학생들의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 가지고 좀, 네, 엄청 공기가 좋고요.
피톤치드 나오고.
호롱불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분위기 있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요.
저녁엔 약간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
근데 사방으로 뚫려 있어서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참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학생들 모든 전반적인 시스템을 다 여기서 처리가 가능해요. 자, 윈도우 1번입니다. 학생들 그 여권이랑 비자 그리고 편지 납부 비용 여기서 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1번. 자, 2번입니다. 2번에서는 벌점이랑 학생 외출 관리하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이분이랑 친하게 지내셔야 됩니다. 네, 3번은 책이랑 스케줄을 여기서 수령할 수 있어요. 네, 신입생들 오시면 여기 와서 그날에 여기서 책을 받으셔야 돼요. 4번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테스트 결과랑 그리고 new ID를 받았을 때 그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시험을 잘못 보셨을 때 여기서 내 점수가 좀 이상하다 하시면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거 은행처럼 이렇게 카운터 번호 눌러서 뽑고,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5번부터 7번까지는 checker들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 목걸이 걸었을 때 여러분들 수업 잘 듣고 있는지 매 교시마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수업 잘 들으셔야 돼요. 여기 다 체크하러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저희가 그리고 8번에는 저희가 money exchange를 해줘요. 환전을 해주는데 여기 매일마다 이렇게 레이트가 나와요. 얼마인지 레이트 나오기 때문에 여기 맞춰가지고 4시에 닫거든요. 이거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달러만 되는 거예요?
달러 됩니다. 달러.
그러니까 뭐 엔화나 뭐 한국 돈이나, 아, 달러랑 엔화만.
여기 엔화. 네, 그렇습니다.
아, 한국 돈은 안 받아주시는군요.
한국 돈은 저희가 이제 따로 이제 한국 계좌 어카운트 계좌가 있어서 저한테 말씀 주시면 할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캠퍼스 투어를 같이 마쳤는데요. 여러분들 오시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제가 있는 한 여러분들의 안전과 행복을 보장해 드릴 테니 많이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